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공동체의 성경 읽기 본문은 이사야 5장에서 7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6장 1절과 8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오늘 말씀은 소위 이사야의 소명장이라고 불리는 내용입니다. 근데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았을 당시에 큰 일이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 하면 1절 웃시야 왕이 죽던 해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왕이 죽은 게 아니라 나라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아주 큰 일이었습니다. 웃시야는 이스라엘을 52년이나 통치했었던 남유다 역사에서 가장 오랜 기간 다스린 왕입니다. 다윗과 솔로몬 이후 가장 강력한 나라 부국 강병을 이뤘던 존경받던 왕이었습니다. 역대하 26장 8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암몬 사람들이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치매 웃시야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변방까지 퍼졌더라. 그 작은 이스라엘이 얼마나 강했으면 주위로부터 조공까지 받았겠습니까? 여튼 웃시야 때는 그만큼 주의 은혜 안에서 안정되고 평안을 누렸던 때였습니다. 하지만 그 웃시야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웃나라 앗수르에서는요, 앗수르를 강력한 나라로 만든 디글랏 빌레셀 3세가 즉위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웃시야의 죽음과 디글랏 빌레셀의 즉위는 이스라엘의 어두운 미래를 예상케 합니다. 그래서 1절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는 말 안에는요, 앗수르라는 초강대국 아래에 재편된 유다에 닥칠 패망과 재앙이 담겨있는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웃시야는 이사야의 사촌이기도 했는데요. 그렇게 든든한 우군이 사라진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웃시야가 죽던 해는 국가적인 위기인 동시에 이사야의 개인적인 위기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때에 이사야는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그는 위기 앞에서 성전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인간적으로 의지했던 웃시야 왕이 죽고 이방의 강력한 파괴자 디글랏 빌레셀의 등장 앞에서 이사야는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는 참된 왕을 찾아 성전으로 갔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진리를 배우게 되는데요. 위기 앞에서 모든 인생은 성전, 예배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참된 왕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문제를 맞닥뜨리게 되면 성전으로 가는 길을 먼저 끊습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이 땅의 모든 위기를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거늘 믿는 자들이 발길을 끊으니 하나님도 여간 답답한 게 아닐 것입니다. 봉독했듯이 8절을 보십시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 갈꼬. 하나님은 그렇게 세상의 문제와 위기를 향해 보낼 만한 사람을 찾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문제 앞에서 어딜 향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오늘 말씀의 이사야는 그 말씀에 지체 없이 주님의 음성을 자신을 향한 말씀으로 받아서 내가 간다고 자원을 합니다. 그리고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긴 백성들에게 말씀을 선포할 사명이 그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이처럼 지금도 주님은 수많은 국가적 위기와 교회와 개인적인 문제들 앞에서 이 세상의 정의와 공의를 위해서 누구를 보낼지 찾고 계신데요. 믿는 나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이전 노벨 평화상을 받은 테레사 수녀가 인도의 캘커타에서 빈민들을 섬기고 있었는데요. 그런 그녀에게 한 기자가 와서 물었습니다. 여기에 수많은 사람들을 다 도울 수도 없는데 당신 이렇게 혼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그런 당신의 사역이 성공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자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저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부르셨기에 그 부르심에 응답했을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일의 성공 여부와 관계없이 주의 일을 위해서 믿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부르십니다. 성공 여부는요, 하나님에게 달려있을 뿐입니다. 단지 그 일을 감당할 만한 사람들을 필요로 하실 뿐입니다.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이 누구신지, 이 땅에 무너진 정의와 공의를 세우고 모든 주의 영혼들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한 부르심에 응답할 만한 한 사람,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명은 다른 게 아닙니다. 어떤 크고 멋진 일을 상상하기 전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가 여기 있다고 응답하는 것, 우리의 믿음은 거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지금도 여전히 수많은 위기가 산적해 있고 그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믿는 자들을 찾고 있을 텐데요. 그 부르심이 들린다면 여러분 기꺼이 응답할 수 있는 사랑하는 모든 요셉 청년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문제와 위기 앞에서 성전으로 나아가기를 힘쓰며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응답에 기꺼이 응하기를 결단해 봅시다.